오늘은 견우와선녀 드라마 시청의 이해를 돕기 위해 염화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30대 단아하고 세련된 외모, 누가 봐도 기품 넘치는 얼굴, 볼드한 명품 귀걸이, 하이엔드 브랜드로 최신 컬렉션 백까지 그녀가 지나가는 순간 공기조차 고급스러워지는 기분입니다. 별스타그램 팔로워 수십만, 방송 섭외 요청만 해도 줄을 서죠. TV 토크쇼, 라디오, 너튜브까지 모두 평정한 핫한 무속인 염화. 하지만 그녀를 화려하게 빛나게 하는 건 그 명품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영혼을 빨아들이는 어둠 같은 아우라. 누구든 처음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상하게 눈을 못 떼겠어. 숨이 막히는데 빠져들어. 그렇습니다. 염화는 사람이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람이 아닌 존재였습니다. 염화는 무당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원하지 않았죠. 임신 사실을 숨기고 굿을 하던 날 제단 아래서 태어난 아이. 모든 굿손님이 떠나고 난 뒤 피투성이 아기를 본 그 여자는 이건 아이가 아니야, 저주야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아기는 마당 우물 속에 던져졌고 7일 뒤에야 사람들이 뚜껑을 열었을 땐 기이하게도 살아있는 아기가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우물 근처에 있던 동물들이 하나둘 죽기 시작했죠. 그녀는 살기 위해 귀신이 되었고 귀신이 되었기에 버림받았습니다. 신어머니는 날 버리지 않았어요. 그분만은 날 사람처럼 대해주셨어. 동천장군, 그녀의 유일한 버팀목이자 자신을 사람이라 불러준 존재. 신어머니 동천이 소식이 끊겼던 자신을 찾아냈을 땐 이미 정도에서 한참 벗어난 뒤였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손톱만큼도 남아있지 않았죠. 동천이 결국 자신을 포기하고 눈물을 흘렸을 땐 나름 뿌듯하기까지 했습니다. 날 위해 울어주는 사람이 세상에 한 명은 있었구나. 그리고 이제부턴 영영 없겠지? 염화는 어릴 적부터 빙의를 당한 영가를 살려내고 죽은 사람의 기억을 끄집어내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 대가로 그녀의 몸에는 수백 개의 혼이 들락거렸고 이제는 어디까지가 본인인지 알 수 없는 경지에 다다른 겁니다. 그녀는 귀신이 되기로 선택한 게 아니라 버림받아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였어요. 그리고 지금 그녀는 견우를 봅니다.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아이, 자신처럼 버림받았고 자신처럼 귀신을 달고 사는 아이, 성아를 봅니다. 자신이 결코 가질 수 없었던 정상적인 신기, 모든 신령이 사랑하는 순도 높은 실력의 주인. 얘는 내 반대편에 서 있어. 내가 죽이던 애들 중 하나야. 그런데 왜 저 애를 보면 울고 싶을까? 그리고 동천장군, 유일한 보호자였지만 이젠 실력을 유지하기 위한 제물처럼 자신을 관리하는 걸 느낍니다.
나는 도구야. 재앙이지만 필요하니까 붙잡는 그런 도구. 이제 염화는 깨닫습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저주였고 이제 그 저주를 돌려줘야 할 때야. 그녀가 움직이면 성아는 신기로 무너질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염화의 어둠은 성아의 순도 높은 실력을 끌어당기며 신령들의 균형을 무너뜨리게 되죠. 신어머니조차 두려워한 귀신 중에 귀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견우, 그를 본 염화는 중얼거립니다. 이 애는 나처럼 죽을 운명이야. 그럼 그냥 데려갈까? 아니면 살려줘? 염화는 견우에게서 묘한 공명을 느낍니다. 처음으로 자신처럼 버려진 아이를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살려주고 싶은 감정이 생긴 겁니다. 하지만 그건 곧 그녀가 가진 어둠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견우를 살릴 수 있는 존재는 성아가 아닌 바로 염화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염화가 견우를 구하는 순간 자신이 수백 년 동안 짊어져온 귀신의 무게는 사라지고 온전한 죽음을 맞게 될 수도 있겠죠. 그녀는 끝까지 사람이 되지 못한 채 살아왔지만 마지막 순간 자신이 살리고 싶은 단 한 사람을 위해 악마가 아닌 사람의 선택을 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무녀 염화와 견우, 성아가 전개할 영상을 먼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견우와 선녀는 스토리추와 함께 감사합니다.